오늘 만드는 팔찌는 바로 두 구멍 팔찌입니다. 제가 팔에도 하고 있고 막 저 저 저 휘황찬란한 저 컬러풀한 애들 뭐지 싶죠 막. 제가 저번에 가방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쁜 건 우리 모두 다 함께 공유하고 같이 이뻐지기로. <laughs> 안녕하세요. 주얼리 디자이너 슬심이입니다.
오늘 또 어떤 컨텐츠 하나요?
오늘 팔찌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만드는 팔찌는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못 보신 분들도 있어서 처음 보는 부자재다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바로 두 구멍 팔찌입니다. 딱 봐도 되게 심플한데 납작하고 저게 뭐지 막 스럽지 않아요? 제가 팔에도 하고 있고 막 휘황찬란한 저 컬러풀한 애들 뭐지 싶죠 막. 제가 처음에 이거 팔찌를 지인이 여행 다녀오면서 선물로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하고 다녔었어요. 근데 그 팔찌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쁘다, 이거 어디서 샀냐, 아니면 뭐 제가 주얼리 디자인 하는 걸 아니까 어, 너가 만든 거냐, 나도 사고 싶다, 나도 줘, 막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처음엔 그냥 막 흘려 듣다가 어? 만들어 볼까? 싶은 거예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디자인이구나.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거 아직 안 파는 것 같은데 싶었거든요. 그래서 만들어 보게 되었고, 제가 저번에 가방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쁜 건 우리 모두 다 함께 <laughs> 공유하고 같이 이뻐지기로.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것도 이제 약간 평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심플한 형태지만 컬러를 생명으로 하는 요 디자인의 팔찌를 같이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 재료는 미유키 비즈예요. 미유키 비즈. 미유키 비즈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시드 비즈 미유키 거. 거기서 나오는 사각 형태의 두 구멍 비즈인 거예요. 그거를 사용을 할 거고요. 그래서 오늘의 준비물로는 요거는 꼭 있어야 돼요. 미유키 비즈가 오늘은 주 재료이기 때문에 요게 있어야 되고, 영삼, 그리고 커팅기가 없으시면 가위도 괜찮으니까 가위. 그리고 딱 한 가지, 저는 집게핀을 준비했거든요. 이게 왜 필요한지는 이따가 만들 때 제가 꿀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집게핀을 준비를 했는데 심플하게 찝어줄 수 있는 무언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무용 집게 뭐 이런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재에 대해서 한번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보시면은 딱 봐도 얘네가 형태가 납작한 사각 형태의 한 가지거든요. 거기서 차이가 나는 게 넓이의 차이, 가장 넓은 거, 중간 사이즈, 제일 얇은 거. 그래서 이 팔찌를 만들 때는 컬러 조합을 어떻게 해주시냐에 따라서 팔찌의 분위기를 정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블루 계열을 쓰면서 화이트 톤의 이런 무채색 톤을 쓰고 앤틱하면서 좀 시원한 분위기를 준비해 봤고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인사드릴 때 보여드렸던 팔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엄청 컬러풀하게 만들었죠. 요즘 좀 계절에 맞게 이거는 제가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 컬러풀하게 키치하게 만드셔도 돼요. 그래서 이 팔찌는 진짜 내가 컬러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완전 다르게 보이는 아이들. 그리고 요거는 무채색 톤.
아, 나는 컬러풀한 거 싫은데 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부담스러운데 하시면 이렇게 무채색 톤으로 하셔도 돼요. 그냥 깔끔하게 화이트, 골드 뭐 이렇게 어두운 컬러 넣어서 심플하게. 그래서 이 팔찌는 진짜 다른 팔찌들하고도 그렇고 실버, 골드 팔찌랑 레이어링 하기에도 진짜 편하고 어떻게 레이어링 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멋스러워 보이기도 해요. 앤틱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그리고 얘네들끼리 이렇게 같이 레이어링 하셔도 돼요. 엄청 앤틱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컬러풀한 요 컬러 한 가지랑 제가 새롭게 무채색 톤을 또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무채색 톤으로 한 개 해서 총 두 개를 만들어 볼게요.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보면 딱 이렇게 납작납작하죠? 그리고 보시면은 끼우다 보면은 앞뒤에 차이가 있는 게 이렇게 플랫한 데가 있고 약간 이렇게 아치형인 곳이 있어요. 안쪽이 납작한 형태로 돌아가는 게 맞겠죠? 그렇게 끼워주시면 좋기는 한데 저는 많이 신경을 안 쓰고 하기는 해요. 크게 차이가 없어서. 나는 그런 거 일일이 다 맞추고 싶어 하시면은 그 앞뒤를 맞추셔서 하셔도 되고요. 나도 별로 그런 거에 예민하지 않아, 그냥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크게 상관없이 그냥 끼우시면 돼요. 끼워보도록 할게요. 두 구멍이니까 저거 어떻게 두 줄 다 끼우지 싶은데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한번 쭉 끼우고 갔다가 U자로 돌아올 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하셔도 되지만 다르게 하셔도 돼요. 저도 약간의 변화를 주어서 끼워 볼게요. 이 디자인에는 제가 금속 부자재를 사용을 하지를 않을 거여서 장점이 있다면 씻으실 때나 이제 휴가철이잖아요. 그래서 어디 놀러 가시면은 뭐 물놀이 많이 하시니까 그냥 착용하시고 물에 들어가도 크게 컬러가 변색되거나 그런 거에 걱정을 크게 안 하셔도 돼요. 어떻게 보면 그게 이 팔찌의 제일 큰 장점일 수도 있어요. 일단 윗줄 같은 위치의 구멍을 계속 껴주시는 거예요. 이게 납작하다 보니까 팔에 착용을 하면은 착 감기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인지 볼 때도 그렇고 그래서 이뻐 보이나 싶기도 해요. 정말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저도 너무 이뻐서 레이어링 하기에도 편하고 해서 개인적으로도 되게 많이 잘 착용을 많이 해요. 그리고 크게 이런 부피감이 없으니까 겨울에도 두꺼운 옷 입고도 착용을 해도 걸리거나 그런 것도 없고 사계절 내내 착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색깔이 많이 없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형태가 한 가지다 보니까 디자인하기도 편해요. 컬러 조합만 내가 원하는 컬러로, 선호하는 컬러로 조합을 해주시면 돼서 저도 그래서 오늘 두 가지 디자인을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한 겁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금속 부자재를 쓰지 않으니까 금속 부자재를 대체하는 요소로 메탈 컬러를 그 역할을 하는 아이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게 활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것도 똑같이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로 저는 해보도록 할게요. 십이 센티미터니까 사 센티미터 정도 더 끼워줘야 돼요. 같은 컬러를 좀 연달아서 넣어볼까요? 얘는 요 터키 컬러가 포인트니까 면을 한 컬러로 넓게 면을 잡아주는 것도 이 팔찌로 디자인을 하는 방법 중 하나. 한 컬러의 면을 넓게. 한번 길이를 볼까요? 십육입니다. 이 팔찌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이렇게 늘어지는 길이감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십육 점 오에 맞춰볼게요. 그러면 지금에서 한 알만 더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다 왔잖아요, 끝까지. 이제 유턴을 해야 돼요. 밑에 구멍 라인으로 한 번 더 왔던 길을 되돌아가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 되돌아갈 때 이쪽 지금 U자로 되는 방향에서 나중에 끊어서 매듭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매듭을 지어줄 수 있는 정도의 여유를 남기시고 가주세요. 근데 나중에 이렇게 우레탄 줄을 또 안 끄는 상태로 제가 넣어서 당겨서 사용을 하시면 되니까 많이 여유를 두셨다가 짧게 당겨서 이렇게. 잘 안 보이나요? 이게 우레탄 줄이 투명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U자예요. 제가 안 끊긴 U자 형태. 다시 밑에 줄로 가는 거예요. 보시면 이제 밑에를 끼워주실 때는 애들을 잠깐 들어서 얌전하게 눕혀주세요. 한 방향이 될 수 있게. 밑으로 내가 구멍을 낄 수 있는 밑에 라인으로 통일되게 놔주시고 끼워보도록 할게요. 밑에 라인을 끼워주실 때는 좀 편한 게 그래도 이렇게 한 번에 잡고서 한 번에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에 나오게.
근데 그래도 또 애들이 막 이렇게 막 움직여요. 그러면 또 한 방향으로 잡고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막 두세 개씩 한 번에 끼시니까 처음 거보다는 좀 속도가 날 거예요. 속도를 안 내셔도 되는데 저는 성격이 급해서 속도 안 내셔도 돼요. 다 와가요. 마지막 한 개. 끝! 그래서 다 끼웠고요. 이쪽이 다 아예 우레탄 줄이 다 쪼그라들었죠? 다시 빼줘야겠어요. 매듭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애들을 반대쪽으로 좀 갈 수 있게. 보시면은 이제 매듭을 할 거예요. 한 바퀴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 두 줄, 이쪽에 두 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끊어줄게요. 여기를 이제 매듭을 할 거니까 끊어주고, 여기도 U자로 연결되어 있던 부분 안전하게 알들이 안 빠지게 두 줄로 시작하지 않고 그래서 한 줄로 시작했죠. 이제 여기를 매듭을 해줘야 되니까 끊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매듭을 해주실 때 중요한 거는 꼭 이렇게 일자로 된 상태에서 위에 줄과 아랫줄이 섞이지 않게, 그래서 위에 줄은 위에 줄끼리 매듭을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막 신경 안 쓰고 막 해버리면은 나중에 매듭을 했는데 이게 이렇게 평평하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꺾이게 매듭을 될 때가 있어요. 그렇게 안 되도록 꼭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이렇게 일자로 돌아가게. 그래서 그 방법 중 하나가 이렇게 위에 거끼리 잡아주시고, 요거를 매듭하는 동안 요 밑에 남는 우레탄 줄이 너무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찝을 수 있게 준비를 해달라고 한 아이로 여기를 이렇게 찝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좀 무게감 있는 걸로 해주시면 좋은 게, 얘네가 찝은 상태에서 내가 매듭을 하는 동안 밑으로 쳐져서 내가 매듭을 하는 손에 방해가 되지 않게 해주시면 좋아요. 자, 그래서 위에 줄 먼저 매듭을 지을게요. 매듭은 원래 우리가 우레탄 줄로 매듭 짓는 거랑 동일해요. 해주시고 한번 당겨주시고, 이것도 땅땅하게 꼭 매듭 확인해 주시고 커팅해 주시고 두 번째 매듭. 자, 이제 이거 풀어주시고 두 번째 매듭 할게요. 두 번째 매듭도 동일하게 당겨주시고 땅땅하게 한 번 더 묶어주세요. 커팅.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구멍들이 작잖아요. 딱 봐도 작아요. 이게 우리가 뭐 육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이상의 사이즈 알들을 쓸 때보다는 구멍이 딱 보기에 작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영삼 우레탄을 오늘은 사용을 한 거고요. 그리고 얘네들도 이제 이대로 있으면 안 예쁘니까 면적이 좁은 알들보다는 넓은 면으로 해서 알들을 숨겨줘야겠다 생각을 하시고 거기서 마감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 당겨서 매듭을 이렇게 숨겨주시는 거예요. 당겨서 짠! 그러면 평평한 일체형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쁘죠? 그리고 바로 컬러가 튀지 않는 대부분 무채색의 아이들을 준비를 해줬고요. 그리고 포인트로 중간에 넣을 빨간 거 하나만 준비를 해봤어요. 이 톤도 한번 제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알들을 한번 제가 끼우는 순서대로 나열을 해서 꺼내놨어요. 그래서 작업을 하실 때는 내가 규칙적인 패턴으로 반복을 할 거다 하면은 그 순서에 맞게 알들을 놓아주시고 작업을 하시는 게 훨씬 편하세요. 그래서 이 컬러는 제가 단순한 반복이기도 하고 반지로 해도 이 디자인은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번 컬러는 반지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좀 이런 비즈 반지는 얇은 여리여리한 느낌이 있는데 면적이 있어서 약간 볼드한 앤티크한 맛이 있는 반지입니다. 반지는 제가 말씀드렸죠. 육 센티미터에서 육 점 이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에서 하나를 더 넣냐 안 넣냐의 차이니까 길이를 나중에 확인하시고 매듭을 하시면 돼요. 내가 어느 손가락에 주로 착용을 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육 센티미터까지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만 더. 근데 넓은 면적의 비즈로 마무리를 할 거니까 넓은 면적에서 끝나는 길이로 마무리를 해도 될 것 같아요. 한번 요 길이로 손가락에 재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육 센티미터네요. 아니, 하나만 더. 하나를 더 넣고 싶은데 넓은 면적으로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튀지 않는 아이로 여기 하나를 더 껴준 다음에 그리고서 넓은 아이로 마지막을 마무리해볼게요. 그랬더니 육 점 이가 나와요. 여기서 이번에는 처음에 팔찌 매듭에서 보여드렸던 거랑 다르게 지금 먼저 매듭을 한 다음에 밑에 이제 구멍이 되어 있는 대로 우레탄을 넣어서 두 번째 매듭을 해볼게요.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마무리하는 거랑 처음에 제가 팔찌 할 때 보여드려서 그 방법에서 매듭을 하는 거랑 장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레탄 줄 하나를 밑에 라인에 끼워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매듭을 한 상태에서 두 번째 구멍에 이런 식으로 우레탄 줄을 끼워주시면 좀 더 알들을 잡은 상태에서 구멍의 위치가 한 방향으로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레탄을 끼우기가 조금 더 편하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근데 알들과 알들의 간격이 지금 따닥따닥 붙어있는 상태로 제가 지금 끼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답답하고 불편하다. 난 좀 여유 있게 알들의 간격을 두고서 우레탄줄 두 번째 구멍을 끼고 싶다 하실 때는 처음에 팔찌 만들 때 보여드렸던 방법으로 첫 번째 매듭을 짓지 말고 U자로 우레탄줄을 넘어오셔도 돼요. 그렇게 하면 이제 알들이 이렇게 벌어질 수 있게 하는 상태에서 우레탄줄을 껴주니까 여유 있는 마음으로 알들을 껴주실 수 있겠죠. 또 우레탄줄 매듭을 해주기 적당한 길이에서 커팅을 해주시고요. 첫 번째 매듭은 이미 확실히 당겼으니까 끊어주시고요. 여기서 두 번째 매듭 이제 마무리할게요.
반지도 당겨주시고 그래서 끊고 이제 넓은 면적의 비즈 쪽으로 매듭을 숨겨달라고 했으니까 당겨서 매듭을 숨겨주세요. 완성! 볼드한 반지 완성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이렇게 볼드하게 하셔도 되고요. 하나만 실버 반지 낀 상태에서 같이 이렇게 레이어링 하셔도 돼요. 이쁘죠? 볼드한 반지의 분위기를 살려서 엄지에 끼워주셔서 레이어링을 해주셔도 이쁩니다. 그래서 팔찌 만들고서 남는 알로 이렇게 반지 만드셔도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패턴을 똑같이 해서 만드셔도 되고 반지나 팔찌 같은 거 만드실 때 아니면 이 패턴에서 약간의 변화를 주셔서 뭐 친구랑 우정 반지, 커플 반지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똑같이 하셔도 좋지만 약간의 순서를 바꿔서 커플템으로. 자, 오늘은 그래서 납작한 형태의 미유키 비즈를 활용해서 조금은 생소할 수 있지만 다양한 컬러감을 표현할 수 있는 팔찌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쁘죠? <laughs> 자, 안녕. <laughs> 여러분도 이뻤죠? <laughs> 이쁘죠? <laughs>